그런데 생기부의 숙지의 정확한 의미를 모른다는 점입니다. 안녕하세요, 맘띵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이제 수시 원서를 이제 쓰고 나면, 자, 이제 일 차가 붙을지 안 붙을지 그런 걱정과 함께 일 차가 붙으면 그 다음에 자, 면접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지, 반면 어떤 학생 같은 경우는 수능 최저를 어떻게 충족시킬 것인지 그런 점에 대해서 많이 좀 고심을 하셔야 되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면접 역전율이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면접 역전율이 올라갔는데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면접으로 뒤집어서 합격했던 아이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자, 그 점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해서 이렇게 방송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자, 먼저 자기소개서 폐지로 면접 역전율이 올라갔습니다. 아마 그 점은 잘 아실 거예요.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입학 사정관 같은 경우는요, 일, 똑똑한 학생을 선발하고 싶다 보니까 일반고보다, 일반고마다 생기부 수준의 차이가 있다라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생기부 기록이라든지 그다음 일반고마다도 좀 뛰어난 일반고가 있고 반면에 그렇지 못한 일반고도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수준이 다르기 때문에 입학 사정관들은 면접에서 학생을 평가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입시 컨설팅을 하면서 이제 상담 많이 하다 보면은 모든 아이들의 공통점은 항상 이 말을 해요. 우리 아이가 면접이 없이 그래도 학종으로 지원할 수 있는 대학이 있을까요? 라는 점을 종종 물어봅니다. 그러면 면접이 없이 학종으로 지원하려면 대표적으로 이화여대라든지 홍익대 같은 경우는 수-, 거기에 면접 없이 볼 수 있지만 문제는 수능 최저가 설정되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수능 최저를 충족 못 시킨다라면 면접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참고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떤 학생들도 자기가 면접에 정말 자신 있다라고 말하는 학생들은 없어요. 다 똑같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도 차근차근 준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작년에 이천이십사 학년도 면접 역전율 정말 높았거든요. 그러면 작년에 어떤 답변들이 면접을 뒤집고 그다음 합격한 아이들의 공통점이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이 아이들이 무려 내신 일 점대, 일 등급대를 뒤집고 합격한 아이들이었기 때문에 오늘 방송 잘 들으시면서 여러분들 면접 준비에 꼭 도움이 되리라 믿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의 생활기록부의 정확한 숙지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 아이들이 생기부를 숙지해야 된다라는 점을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생기부의 숙지의 정확한 의미를 모른다라는 점입니다. 아이들이 생기부를 숙지하세요 그러면 단지 생기부를 외우기만 합니다. 거기에서 조금 더 나아간다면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아, 거기에서 자기가 주도적으로 무슨 활동을 했고 그 활동을 왜 했는지 거기까지 나가는 아이들도 물론 있긴 있습니다. 물론 이게 나쁘다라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 아이들 이제 면접 리허설 컨설팅을 진행하다 보면 본인이 했던 활동을 기억도 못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 생기부 활동 하나하나 보면서 아, 내가 여기서 이 활동도 했었구나, 무슨 활동했었는지 그 활동, 활동도 빠짐, 빠지면 안 되겠죠. 자, 먼저 생기부 정확한 숫자라는 여러분들 이, 이 점을 기억하셔야 되는데, 이미 여러분들이 일치 합격하고 면접 보러 간다라는 것 자체는 서류 평가가 끝난 상태입니다. 서류 평가 끝난 상태이고 면접관 앞에는 여러분의 생활기록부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의 생기부를 단지 외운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 활동을 뭐 했죠? 그러면 생활기록부에 나와 있는 내용 그대로 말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한번 여러분들이 면접관을 한번 생각 한번 해보세요. 딱 질문했는데 본인이 말하고 있는 거 똑같이 대답한다고 하면 여러분들에 대해서 흥미가 끌릴까요? 전혀 끌리지가 않습니다. 이런 아이들이 주로 떨어지거나 아니면 못해도 예비, 그것도 예비 낮은 번호를 받았던 아이들의 공통점이었어요. 자, 그래서 아이들이 종종 그래요. 진짜 종종 그렇습니다. 어떤 이제 자기가 면접관 다 떨어진지 모르겠다 그러면 면접 뭐 물어봤는지 제가 물어보거든요. 뭐 어떻게 답변했어요? 라고 말해보면은 그 생기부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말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서 부족하다는 점이죠. 면접관은 무엇을 보고 싶어 하냐면 여러분들의 생활 기록부 그 활동에 묻혀있는 숨겨져 있는 역량을 보고 싶어 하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생기부에는 드러나 있지 않은 여러분의 역량을 지금 보고 싶어 하는 건데 그 역량을 여러분들 답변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에 대한 관심은 떨어지고 반면에 면접 역전율이 낮아진다라는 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두 가지식으로 그 활동을 왜 했고 여러분들 주도적인 역할을 무슨 역할을 했고 최소 그 활동 이후 어떤 역량이 향상됐는지 이 삼박자는 그대로 기본적으로 갖춰서 답변을 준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이런 좀 대학교마다 면접을 물어보는 특징들이 좀 유독 좀 많이 달랐어요. 어, 경희대 같은 경우는 이제 작년에 면접을 제가 준비해줬던 학생들 이제 면접이 끝나고 나면 물어보거든요. 무엇을 물어봤어? 물어봤던데 경희대 같은 경우는 인성 및 공동체의 역량을 많이 물어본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즉, 어떤 활동에 대해서 물어보면 단지 그냥 그 활동 이후에 본인의 어떤 학업 역량과 진로 역량이 향상됐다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역량뿐만 아니라 향상된 공동체 역량, 본인이 그 활동에서 어떤 공동체 역량도 같이 보여주었는지 이 점을 말했던 아이들이 합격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대학교마다 면접평가 요소를 보면 거기서 인성, 소통 능력, 아니면 이런 것 공동체 역량 본다라는 말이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거기에 대한 답변을 못, 답변을 보여주지 못한 아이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 삼박자를 같이 보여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서류 평가도 학업 역량과 공동체 역량과 진로 역량 평가하기 때문에 면접에서 이 삼박자를 같이 보여주는 아이들이 다 면접으로 뒤집고 합격하였습니다.
그리고 반면에 이제 건동홍숙 라인은 꼬리물기 질문이 정말 강해서 대표적으로 건동홍숙에서 면접이 가장 빡센 데로 유명한 게 바로 숙명여대죠. 자, 숙명여대 같은 경우는 면접에서 자기만의 스토리가 있는 아이들이 유리했고요. 그 다음에 꼬리물기, 꼬리물기, 꼬리물기로 끝내서 거기서 끝냈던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거기에서 좀 준비를 하실 때 일단 특히 여러분의 지원하는 학과와 밀접한 활동을 한 게 있겠죠. 그러면 그 활동을 왜 했고 본인의 주도적으로 무슨 활동을 했고 그로 인해서 어떤 역량이 향상되었는지 그것만 끝내지 마시고 그 활동이 끝나면 면접관 어떤 꼬리물기 질문을 할 것인지 그 점도 여러분들이 미리 계산해서 준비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숙명여대는 압박 질문으로 유명한 대학교이기 때문에 건동홍숙 라인은 지금까지 꾸준히 계속해서 꼬리물기, 꼬리물기. 어떤 학생이 이제 건, 건국대 이제 공학계열에 지원했는데 그 학생 같은 경우는 물어보니까 뭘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활동 하나만 가지고 꼬리물기 질문 쭉쭉 하다가 끝났어요 라고 그렇게 답변했더라고요. 결국은 최초합을 하였습니다. 근데 반면에 이화여대가 고교 추천 전형 있잖아요. 이화여대 고교 추천 전형이 이십 퍼센트인데 거기에서 작년에 어떤 학생이 보통 이화여대도 보통 이제 그 서류 평가 생기부 기반으로 물어보잖아요. 이 활동을 왜 했는지, 본인의 진로에 무슨 도움이 되었는지 이런 질문하는데 반면에 어떤 여학생들은 단지 순수 학업 질문만 했던 학생들도 여럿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미적분에 대한 수학적인 개념을 물어보는 그, 그것만 물어보고 끝난 학생도 있었고, 어떤 여학생은 자, 물리적인 개념이나 과학적인 개념만 물어보고 끝난 학생들이 있었어요. 본인의 진로 역량은 본인의 뭐 학업 계획이라든지 진로 계획을 물어보지 않은 채 순수 학업적인 개념 역량만 물어보는 학생들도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학과에 지원했을 때 여러, 여러분의 생기부에 어떤 중요한 개념이 있다라면 그 점까지 잘 숙지했던 아이들이 막힘없이 답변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진짜 여러분들이 어, 또 한편은 또 이제 그게 어디야? 거기 아 건국대 경희대인가 건국대인데 거긴 또 그러더라고요. 이제 어떤 학생이 이제 실험을 했어요. 근데 이제 활동만 이제 뭐 무슨 활동했냐, 이거 그 활동에 대해서 물어봤거든요. 그런데 이제 봤더니 그 과정을 굉장히 꼬리물기 질문한 거예요. 그 실험을 어떻게 했는지, 거기서 뭐 과정이 어땠는지, 거기서 무슨 실수가 있는지 물어보고 심지어 이것까지 질문했어요. 여러분들이 실험을 하려고 하면 예를 들어 초파리 염색체 실험이나 그런 실험 할 거냐 그러면은 이거 재료 어디서 구했는지 거기까지 물어보는 면접관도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철저히 준비했던 아이들이 면접으로 뒤집고 합격하였습니다. 근데 또 한편 어떤 여학생 같은 경우는 자율활동을 물어봤더라고요. 근데 그 여학생의 교복 선정위원회를 활동하고 있었어요. 근데 본인은 그 여학생은 생명공학과 생명과학과 생기부거든. 그래서 그 아이는 아, 생명공학과 관련돼서 거기에 관한 시사적인 거, 막 그다음에 이런 활동 열심히 준비했는데 생뚱맞게 갑자기 자율활동의 교복, 교복 선정 운영위원회에서 본인이 주도적으로 무슨 활동했고 본인은 어떤 디자인의 교복을 선호하는지 이걸 물어보는 학생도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기치 못한 것을 물어봤다라는 점이죠. 그래서 좀 철저히 준비했던 것, 일 학년 자율활동부터 행특까지 모든 걸 철저히 하나하나 꼼꼼히 준비했던 학생들은 거기서 막힘없이 답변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 또 이런 여학생도 있었습니다. 그 가천대였었고요. 가천대, 가천대였고, 그 다음에 예, 건국대도 포함되고, 그 다음 경희대도 포함되고, 그 다음에 이제 외대인가 아무튼 중경외시도 포함됐는데, 그 학생들은 시사만 물어보고 끝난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물론 그 학생들 생기부에는 뭐에 관련된 시사 내용이 나왔겠죠. 생기부에 시사가 나왔는데 그 시사와 관련된 본인의 의견이 무엇인지 그것만 물어보고 끝난 학생들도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요즘 그 점을 뭐 잘 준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또 하나가 지원 동기가 확실한 아이들이 면접으로 뒤집었습니다. 어, 참고로 어떤 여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좀 생기부가 좀 뚜렷하게 보이지 않아요. 본인이 원하는 학과가 보이지 않, 않다 보니까 그 여학생은 면접관이 지원 동기만 가지고 꼬리물기가 두 번인가 세 번이나 했다라고 그래요. 왜냐하면 생기부에는 이 학과 좀 잘 보이지가 않은데 왜 우리 학과에 왔지? 그러면 이 학과에 관련돼서 고등학교 때 어떤 의미 있는 활동을 했는지 이런 점들을 물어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면접에서 지원 동기가 확실히 면접관에게 보여줬던 아이들이 그 아이들의 면접으로 뒤집고 합격하였습니다. 근데 이제 반면에 이런 아이들은 좀 결과가 좋지 않았어요. 일단 여러분들 이 점 한번 보셔야 돼. 이제 면접관은요, 학생과 이런 질문 주고받는 게 아니고 대화를 하면서 역량을 확인하고 싶어해요. 그런데 이제 어떤 학생들이 면접관은 여러분과 대화를 하고 싶어 하거든. 근데 어떤 학생들 같은 경우는 앵무새처럼 마치 뭐 기계식으로 생기부를 탈탈탈 그대로 생기부를 머리에다 집어넣어가지고 암기하면서 말하는 답변을 주는 것은 무조건 떨어집니다. <clears throat> 그런 것은 바람직한 답변이 아닙니다. 면접은 아까 말씀드렸었죠. 면접관은 뭐 하고 싶어 한다고 여러분하고 대화를 하고 싶어 하는 거죠. 고로 대화라는 것은 말 뭐라는 거죠? 생각하면서 답변하는구나라는 느낌을 전달해야 된다라는 점이죠. 그럴 때 면접관이 뭘 느끼게 되냐면 진정성을 느낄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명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냥 반면에 질문의 의도를 파악하지 못한 아이들이 있었더라고 보니까. 면접관의 질문을 하면은 그 질문에 맞춰서 답변해야 되는데 뭐 엉뚱한 대답을 하거나 아니면은 동문서답을 하는 아이들 당연히 떨어지지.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 여러분들 면접관의 질문을 타잖아요. 그러면 그 질문을 하면 왜 그것을 물어보는지 생각하고 거기에 맞는 답변을 해야지만 면접관을 충족시켜주거든. 근데 그냥 질문에 대한 액면가만 그냥 보고 나서 어, 내 활동 물어본갑다, 내가 무슨 활동 했는갑다라고 하고 그 활동만 말하다 보니까 솔직히 그런 아이들에게는 그다지 면접관들이 흥미를 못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잘 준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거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 네, 먼저 이제 다섯 가지만 여러분들 좀 철저히 준비하시면 면접 충분히 뒤집었고요. 맘띵에서도 지금까지 이 다섯 가지 그대로 연습했던 아이들 면접 다 뒤집었어. 아마 저희 맘띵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맘띵에서 면접 역전해서 면접을 뒤집어서 얼마나 많은 학생들이 대학교를 올렸는지 아마 그런 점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첫 번째로 당연히 여러분들의 모든 활동을 정리하실 필요가 있어요. 하나하나 세상과 아까 그래서 저 그 여학생 생명공학과 지원하는데 뭘 물어봤다고? 자율활동에는 교복선정운영위원회 했다라는 거. 그러다 보니까 모든 활동을 정리했는데 왜 했는지, 주도적으로 무엇을 했는지, 그로 인해서 향상된 역량, 일단 진로 역량과 학업 역량과 공동체 역량, 이 세 가지를 같이 보여줄 수 있으면 좋습니다. 보통 우리 아이들이 나름대로 면접을 준비한다고 하는데, 그래, 그 이, 이 활동 이후에 얼마나 발전했는지를 보여줘야 되는데, 그 발전이라는 것을 본인의 진로가 발, 진로 역량이 발전된 것만 생각을 하더라고. 그건 아니야. 물론 진로 역량이 발전된 건 좋지만, 그와 함께 여러분의 인성도 어느 정도 성장했는지 같이 답변하면 답변 퀄리티가 달라진다라는 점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소통 역량을 최대한 어필하실 필요가 있어요. 아무리 여러분들이 뛰어난 실력을 갖췄다 하더라도요, 면접에서 소통 역량이 없으면 면접에서 굉장히 불리합니다. 근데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런데 아니, 우리 아이가 말을 잘 못하는데 우리 아이가 정말 똑똑하고 유능하고 이런 생기부에 기록되었는데 단지 말을 못한다라는 이유로 여기서 면접에서 불리하면 이거 좀 그러지 않나요? 라고 질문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그건 아니죠. 왜냐하면 일단 여러분들 사회생활 한번 해보세요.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죠? 논리적으로 말을 잘하는 사람이 이 사회에서 요구하는 역량이다라는 말이죠. 고로 대학교 입장에서는 그래도 논리적으로 말할 수 있고 논리적인 소통 역량을 갖춘 학생, 이것도 큰 능력으로 평가한다라는 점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두 번째, 여러분들이 그 활동을 준비했으면 이제 당연히 진로에 무슨 도움이 되었는지, 그리고 그 활동 이후에 추후 무엇을 더 했는지, 일단 추후 무엇을 또 공부하고 싶은지 정리하실 필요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여러분들의 진로와 관련된 어떤 의미 있는 활동을 해서 면접관이 이런 질문을 합니다. 어떤 어떤 활동했는데 혹시 여기 뭐 어떤 호기심을 가졌다고 했는데 그 추후 무슨 활동 했습니까? 라고 물어봐요. 그러면 예, 그 추후 활동했으면 그대로 말하면 돼. 그런데 활동 안 했어. 그러면 아, 근데 제가 추후 그 활동은 대학교 입학해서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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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야로 어떻게 좀 공부를 하고 싶다라는 식으로 여러분들의 답변도 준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책. 종종 많이, 저에게 많이 물어봅니다. 그래서 아, 면접관은 면접에서 책도 물어보나요? 라고 하는 건데 이것 좀 이제 랜덤인 것 같아. 어떤 학생은 책을 물어보고 좀 대부분의 학생도 책을 또 안 물어보고 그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책은 좀 정리를 여러분들 그래도 하실 필요가 있어요. 철저히 준비하셔야 되겠지. 왜냐면 책 역시 왜 읽었고 그 책이 이제 우리 아이들이 그렇습니다. 이제 면접관 이 책을 읽었는데 이 책에 본인에게 어떤 내용이 좀 의미 깊었고 본인에게 무슨 도움이 되었는지 이런 이렇게 물어보거든, 질문을. 그러면 우리 아이들은 그 책을 왜 읽었고 그 책에 무슨 내용이 좋았고 그 다음에 또 뭐냐면은 제 진로에 어떤 역량을 향상시켜서 좋았습니다. 이것도 좋긴 좋아. 근데 이 책 같은 경우는 솔직히 여러분들 수행평가를 보시면 과목에 이렇게 들어간 거잖아. 그렇지. 고로 그 책을 읽으면서 본인의 진로 역량 향상도 좋지만 순수하게 학업 역량도 향상되어서 의미가 있다. 이 점 좀 좀 집어넣어 주세요. 그러면 같이 여러분들 순수한 학업 역량이 그 향상됐다라는 건 당연히 그에 기반된 진로 역량도 향상됐다라는 것을 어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슨 말씀 이해가시죠? 그 다음 또 제발 그러지 마세요. 책을 물어보는데 마치 책을 뭐 판매하는 사람의 책 이야기 줄거리를 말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만 그만하고 끊어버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절대 그런 답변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 네 번째. 일단 일 등급 때는 해당하지 않는데 이 등급 때 이후로 그 아이들은 이 점 확실해 두셔야 돼요. 많고 많은 학교 중에 왜 하필 우리 학교, 우리 학과를 지원했는지 확실히 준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점 정말 확실히 준비해 두셔야 돼요. 보통 지원 동기를 물어보거든요. 이 지원 동기에서 거기서 지원 동기에서 합격이냐 불합격이냐 결정될 수 있는 그 근거가 무엇이냐면, 그래요. 예를 들어서 경영학과는 모든 학교 다 개설되어 있다. 생명과학과라든지 물리학과라든지 정말 뭐 기계공학과, 전자전기공학과, 근데 다 많이 그 개설됐는데 그 많고 많은 학교 중에 왜 하필 우리 학과인지 지원 동기 때 이 점을 확실히 보여주면 면접 역전이 면접으로 뒤집을 수 있는 가능성이 올라간다라는 점 반드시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학생은 이제 그러더라고, 순간 당황했다라고 그래요. 왜냐하면 이제 그때 이제 뭐 면접 후기 답, 그 이게 후기 댓글에 달렸었는데, 그 이제 어떤 학생은 이제 갑자기 이거 뭐 혹시 이제 그 여학생 같은 심리학과를 지원했거든요. 심리학과를 지원했는데, 이 심리학과는 정신 막 이런 거 사이에 읽다 보니까 혹시, 혹시, 혹시 뭐 정신과 관련 다른 뭐 이런 정신과과 같은 관심이 있어요? 라고 이제 물어봤던 거예요, 면접관이. 그러니까 이 학생은 예, 관심 있어요? 라고 물어보니까 그러면 의학계열로 지원했겠네요? 라고 물어봤던 거죠. 그때 보고 순간 당황했다라는 말이죠. 순간 당황해서 자기도 모르게 정말 솔직하게 말해가지고 거기서 떨어졌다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항상 여러분들 뭐라고요? 순수하게 여러분들 그 학과 지원 동기 분명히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여러분의 진로와 관련된 시사도 정리하실 필요가 있어요. 보통 이런 질문들이 있어요. 어, 본인의 이, 이 진로에 관련, 이 진로와 관련돼서 최근 뭐 관심 있는 시사가 뭐 있었, 있었습니까? 라는 이런 질문도 있었다라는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점들을 여러분들 미리 잘 준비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 다음 또 하나, 이제 어떤 분들이 그래요. 일 차 합격하고 나서 면접을 준비하면 될까라고 물어보시는데 한번 생각 한번 해보세요. 일 차 합격하고 나서 면접을, 그 면접까지는 불과 삼 일, 사 일 아니면 일주일밖에 안 된다라는, 그러면 그 안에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일 학년부터 삼 학년 때까지 모든 활동을 정리할 수 있을까요? 그래, 정리를 할 수 있어. 근데 정리를 하고 나서 과연 그것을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집어넣고 여러분들의 눈, 거기에 논리적으로 말하는 것, 여기까지 하기 시간 촉박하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수능도 물론 준비하긴 준비해야 되겠지만 그래도 미리 일주일에 한 시간씩은 그래도 지금부터 면접 준비에 시간을 할애하길 바랍니다. 할애하기를 바래요. 왜? 면접 역전율이 그만큼 올라갔어. 논리적으로 말하는 학생을 원하고 소통 능력 있는 학생을 선호한단 말이야. 이것은 말 그대로 뭐 하는 거야? 연습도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시간을 소요가 된다라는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면접을 답변하실 때 너무 길게 다 길게 답변한다고 좋아하지 않습니다. 최소 여러분들 일 분 이내 답변하는 아이들이 그래도 면접으로 많이 뒤집었어. 근데 어떤 아이들이 일 분 삼십 초, 어떤 아이는 심지어 이 분 삼십 초까지 가는 아이들이 있단 말이에요. 제가 시간을 재거나 그러면 흥미가 떨어져. 지루해버려. 그러면 면접관을 아, 예, 됐어요, 됐어요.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그렇게 막 그러면 이것은 뭐 게임 아웃인 거지. 최소 여러분들은 면접이 한 명당 몇 분이죠? 십 분이라는 말이야. 십 분 동안 여러분에 대해, 여러분에 대한 모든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최소 그래도 면접관의 질문을 여섯 개 이상은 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 답변 시간을 조율하실 필요가 있기 때문에 오십 초, 오십오 초 정도의 답변하시려면 이 점 역시도 여러분들이 많은 준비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점을 알려드릴게요. 자, 내가 면접을 제대로 봤는지 안 봤는지, 면접 이후 어떤 마음이 들었던 아이들, 무슨 마음이 들었던 아이들이 면접으로 뒤집었냐면요. 이런 마음이 들었던 아이들이 면접으로 뒤집었어요. 면접을 보고 나서 아, 내가 준비를 많이 했는데 많이 보여주지 못해서 아쉬웠어요 라는 마음을 가졌던 아이들은 면접으로 성공했던 아이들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다 그랬어. 왜? 근데 그것은 면접관들의 보입니다. 아, 이 학생 정말 많이 준비했구나. 그 다음 이 학생은 생기부가 정말 진위가 확실하구나. 본인의 역량 향상을 확실하구나. 이것을 답변 들으면 알아요. 저도 면접 리허설 하다 보면 아이가 딱 준비를 하다 보면 아, 이 학생 정말 준비를 많이 했구나라는 게 들으면 알아요. 근데 이제 이런 학생들에서 면접 끝나고 나서 본인이 무슨 질문을 받았는지도 몰라. 정말 뭐 떨렸다라는 감정만 들었다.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 솔직히 예비받거나 떨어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왜? 그건 보이면 알거든요. 왜? 그러면 무슨 질문을 받았는지도 몰랐어? 근데 본인은 무슨 말을 했는지도 몰랐어? 라고 말하면 이 점은 말 그대로 본인의 역량을 제대로 보여주지 못했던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먼저 보고 나서 아, 내가 준비를 정말 많이 했는데 이것도 보여주고 싶을 수도 있고 이것도 보여주고 정말 많이 보-, 보-, 보여줘서 미안, 좀 아쉬웠다라는 마음가짐이 들 필요가 있습니다. 정말 자기소개서가 있을 때는 면접 역전율이 삼십 퍼센트였어요. 그런데 자기소개서가 폐지가 되면서 면접 역전율이 사십오 퍼센트, 심지어 오십 퍼센트까지 넘어간 대학교들이 있어서 작년에도 더 올라갔습니다. 특히 저 숭실대 같은 면접 반영 오십 퍼센트가 늘어났기 때문에 대학교마다 면접 반영 비율이 지금 증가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그만큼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생기부를 달달 외웠다고 숙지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점 반드시 기억하실 필요가 있고, 면접관은 서류 기반 면접에서 단지 여러분의 활동이 궁금한 것이 아니라 생기부에 보이지 않는 여러분의 역량을 확인하고 싶어한다라는 점, 그 점 꼭 기억해 주시면서 면접으로 반드시 뒤집어서 여러분들 학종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